씨가 싹트는 과정을 알아봅시다. 대부분의 씨는 알맞은 환경이 되면 땅속에서 싹이 터서 땅 위로 올라옵니다. 물에 불린 싹이 트기 전의 강낭콩과 싹이 튼 후의 강낭콩을 잘라 겉모양과 속모양을 관찰해보면 싹이 트기 전에는 물에 불러 통통하기만 합니다. 또 어린 뿌리나 어린 잎은 있지만 납작하게 붙어 있습니다. 싹이 튼 후에는 어린 뿌리가 자라 밖으로 나와 있고 어린 잎이 싱싱하고 노랗습니다. 강낭콩에 싹이 터서 자라는 과정을 정리해보면 먼저 딱딱하다가 부풀고 뿌리가 나옵니다. 다음으로 껍질이 벗겨지면서 두 장의 떡잎 사이로 본잎이 나옵니다. 식물은 자라면서 줄기도 굵어지고 키도 자라며 잎의 수도 많아지고 커집니다.